알았어.
선호야. 까꿍.
음. 음.
이제 일어나.
많은데? 많은데? 열심히 가고. 한다.
음, 어떻게 소리도 그렇게 일어났어?
가다가 뭔 소리 하나 했네.
아, 이 일이 가는 길이라고 이래놨네. 그러네.
뭐지?
여기는 이병신사대.
다 왜 줄 서서 가지? 차가 못 가? 차 댈 데가 없나?
그러니까.
그래서 다들 멀리 대고 걸어오는 건가 봐.
어.
음, 선호.
모현이 형한테 전화 왔어.
뭐래?
아, 지나갈 때 볼 수 있어.
둘, 셋. 그대로 있어라. 안 찍나? 잘 다녀와, 아들.
잘 다녀와.
필요하신 거, 예. 필요하신 거 준비하세요.
자, 여기서 찍으신 분들은 얼른 들어가세요. 여기는 찻길이니까 얼른 들어가세요. 전에 어, 사진 한번 찍어야지 우리 여기 앞에서.
그니까.
브이로그요?
다 똑같은 것 같아. 그걸로 위안을 삼자. <laughs> 나한테 줘놓고 까먹어, 왜? <laughs>
위에 있어? 올라갔어? 아, 알았어.
동영상이야? 아니?
동영상인데?
선호.
역시 앞으로 더 나가는 우리 엄마 그만해 이제.
음. 응, 나는 살아요.
선호가 이 앨범을 선물로 줬는데요. 원래 여기에 필름 카메라로 찍은 사진 붙여주려고 했는데 어, 늦게 와가지고 제 선물 받고 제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, 사진 너무 예뻐. 음, 너무 좋아 이거 사진. 귀여워.
수진, 잘 있어?
안녕. <laughs> 영상을 보면은 내가 이미 군대에 들어가 있겠지? 잘 있어? 음, 일단 이렇게 기다려준다고 마음을 가져줘서 너무 고맙고 또 고마워.